오전에는 보통 이런 조금 공부하는 책을 읽어요. 이 책은 제가 사실 작년부터인가 계속 읽고 있는데, 공부하면서 읽고 있는데 읽다가 그만두고 읽다가 그만두고 했더니 계속 절반까지밖에 못 와요. 그래서 올해 원래 이 책을 끝내는 게 목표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십이월이 가기 전에 다 끝내보려고 합니다. 거의 반지 모델인데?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음, 아침에 오늘 일찍 일어나서 모닝페이지도 하고 독서도 하고 오전 업무를 대충 마무리하고 잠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음, 사실 제가 음, 카메라 앞에 앉는 게 조금 아직 어색한데요. 음, 유튜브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어, 사실 올해가 이제 한 달 남았거든요. 이번 주 주말이 되면 십이월인데 제가 올해 계획했던 것 중에 유튜브를 시작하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걸 아직도 못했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어, 십이월이 가기 전에, 올해가 가기 전에, 어, 저의 계획 중 하나를 또 실천을 해보고자 네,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로 제가 최근에 해이해져 있었는데 그러면 안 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음, 뭔가 힘을 좀 내서 다시 의지를 불태워보려고 하는 그런 하루예요. 이제 일 년 중에 그런 날들이 몇 번씩 찾아오잖아요. 그랬다가 다시 또 무너졌다가 또 다시 힘을 냈다가 그게 반복되는 것 같은데 그 반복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올해는 좀 스트레스를 계속 갖고 있었거든요. 왜 나는 이렇게 자꾸 해이해지지? 왜 자꾸 무너지지? 근데 생각해보면 항상 완벽하고 항상 어, 부지런하기만 한 삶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 인생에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조금 더 좋은 쪽으로 밸런스를 맞추는 게 좋은 상황이지 어, 자꾸 무너지는 거에 대해서 자책감을 가지면 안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유튜브를 하면 또 내가 무너진 날들을 공개 못하는 거, 공개하기 싫은 거 그런 게 또 막 괜히 부담이 되고 뭔가 나의 못난 모습도 만천하에 공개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스트레스가 있었는데 음, 그런 부담이 있었는데 왜 내가 그런, 어, 쓸데없는 생-, 걱정을 하고 있나 하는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들었습니다. 어, 사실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냥 그 중에서 내가 기록하고 싶었던 날들, 생각들을 기록하면 되는 거고 하잖아요. 어, 제가 네이버 블로그도 거의 지금 십삼 년째 해오고 있는데 어, 그것도 그냥 그렇더라고요. 어, 항상 좋은 것만, 또 항상 나쁜 것만, 우울한 날만 기록하는 것도 아니고 좋은 날, 우울한 날, 그냥 이런저런 날들, 이런저런 생각들을 기록하고 그런 것들이, 어, 또 좋은 분들과 연결이 되기도 하면서 좋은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하는 거지, 막 그걸로 인해서 제가 막 엄청나게 막 조회수가 많다거나 뭐 인기를 누린다거나 뭐 그런 게 전혀 아닌데 왜 유튜브는 뭔가 하게 되면 대단한 유튜버가 돼야 된다고 그런 생각을 했을까? 음, 대단한 걸 또 남겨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까? 음, 그냥 그러면 또 좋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제가 바라는 거는 영상을 통해서 그냥 조금 더 기록을 하고 또 다른 좋은 분들과 연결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정도의, 음, 소망이기 때문에 네, 있는 그대로 오늘 또 저의 모습을 한번 기록하면서, 어, 네, 새로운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어, 평범한 그런 저의 보통의 하루예요. 어, 오늘은 목요일이고 제가 보통 혼자 일을 하니까 오전에는 거의, 어, 집에서 컴퓨터 업무나 책상에서 하는 업무를 해요. 그리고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오후에는, 어, 작업실에 나가서, 어, 작업실에서 할 일들을 하고 어, 목요일은 또, 어, 요가를 갑니다. 저녁에. 요가를 다녀와서 집에서 보통 저녁을 먹고요. 어, 그냥 그런 아주 보통의 평범한 하루이지만, 어, 제가 마음을 다짐을 한 그런 특별한 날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작업실에 나갈 계획입니다. 오늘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하루를 기록을 해볼게요. 그럼 이따 만나요.
작업실에 들어왔습니다. 그쵸. 음.
어, 근데 그것도 어느 순간이 되니까 이제는 막, 아, 하기 싫어서 일어나기 싫어 막 이런 날이 없더라고요.
음, 음. 그걸 얼마나 자주 하시는데요?
지난번에 한 삼 년을 했어요. 천일.
매일매일?
음,
매일매일 삼 년 동안요?
음.
<gasps> 와우.
근데 더 집에서, 집에서 새벽에.
어, 집에서도 하고 그러면, 어, 우와.
근데 나는 조금밖에 안 되고 법륜스님이 하는 그 천일 결사라고 해가지고 그, 그, 그분들은 삼십 년을.
음. 네.
그래서 만일, 어, 만일 회향을 했어.
매일매일? 아,
만일 초기, 초기 멤버들은 그렇게 해서 했거든요.
네.
어, 근데 이제
요가 마치고 집에 와서 며칠 전에 만들어뒀던 바질 페스토 푸실리랑 루꼴라 샐러드를 먹습니다.
오늘 벌써 밤이 됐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난 덕분인지 조금 뿌듯한 하루를 보내기는 했는데 조금 일찍 졸리기도 하고 또 그렇습니다. 저녁에 요가 다녀와서 집에 와서 밥 먹고 조금 쉬니까 벌써 밤이에요. 이번 주는 남편이 매우 매우 바쁜 주간이어가지고 저녁도 혼자 먹었고 어쨌든 또 밤 열한 시가 다 되어 가는데 아직 집에 안 왔어요. 너무 힘들겠죠? 그래가지고 저녁도 못 먹고 일했다고 해가지고 음, 아마 도착하면 간단히 뭐 같이 먹지 않을까 싶어요. 야식을 안 먹었으면 어, 이번, 아니, 오늘 베스트였겠지만 음, 또 오랜만에 남편이랑 밤에 마주 앉아서, 어, 야식을 먹는 즐거움도 또 누려줘야 되기 때문에 네, 한번 조금 먹고 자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하니까 뭔가 되게 재밌었어요. 약간 쑥스럽기도 하고, 음, 그랬는데 그래도 뭔가 더 알차게 보낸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찐찐.
친 친.
그렇구나.
알겠니? 프랙탈은 계산 가능한 거야.
응, 알았어. 왜 이 야밤에 나에게 수학과 예술을 보라고 하는지.
유한과 무한 사이의 관계가 현대예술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무한을 어떻게 유한의 형식 안에서 잡아내느냐, 이게 우리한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된다는 거야.